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민트마탕입니다. 오늘 강좌는 노바 강좌입니다. 노바 강좌는 참고로 제가 이제 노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노바 강좌는 심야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서 디테일하게 다룰 예정이므로 그 점 참고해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마스터임입니다. 마스터임은 궁극기 쿨감소랑 그리핀 공습 비용이 있습니다. 이거 쿨감소도 나쁘지 않은 마임인데 쿨감소를 다 찍으면은 생각보다 많이 줄어 이거. 나 궁극기가 두 개라서 그리핀 공습을 진짜 안 쓴다 싶을 때 쓰면 되는데, 그리핀 공습이 너무 사기라서 그리핀 공습 비용 감소를 찍습니다. 이거 찍으면 300원 줄어들어요. 마스터힘 2번은 노바의 스킬 데미지, 스킬 쉴드를 향상시키거나 전투 유닛 공속속도를 찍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나뉘는데, 이 전투 유닛 공속속도 찍으면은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노바 위주로 플레이할 것이냐 병력 위주로 플레이할 것이냐 이 차이인데, 일단 저는 이제 노바 무쌍은 플레이를 안 할 거니까 일단은 요걸 찍겠습니다. 나 이거 반반씩 찍어도 나쁘지 않고 이거 조금만 찍어도 나쁘지 않아요. 둘 다 진짜 좋은 힘이라서, 마스터 힘이라서. 그리고 마스터 힘 3단 구상은 노바의 그 에너지 재생과 이제 유닛 재생이 있습니다. 유닛 재생은 많이 찍을 필요 없고 한 10 정도만 딱 찍어주면 됩니다. 10 정도만 찍어주면은 유지력이 확 늘어서 되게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에너지 재생. 나는 유닛을 안 쓴다 이러면 아예 안 줘도 되고, 유닛을 쓴다 그래도 너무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밤까마귀가 힐을 다 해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비상용 힐일 뿐입니다. 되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주는 게 딱 적당하다. 아무튼 마스터힘 구성은 요렇게입니다. 저는 항상 1번과 3번은 이 구성이고 마스터힘 2번만 쓰고 싶은 빌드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럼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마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시작해주면은 일꾼 한 마리 찍어주고요. 참고로 이 모든 강의 영상은 그렇지만 15레벨 기준이에요. 내가 만약에 저레벨이라서 막 자동 채취기가 없다 뭐 그러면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불편한 게 아니라 힘들어져요. 모든 사령관이 그렇습니다. 아무튼 가스 하나. 노바의 초반 빌드는 여러가지가 있는데 제가 쓰는 빌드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왜냐면 남이 쓰는 빌드는 잘 모르니까. 가스 두 개 지어지고 일꾼 한 마리 죽고. 근데 노바가 레벨이 낮아도 인구수는 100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편합니다. 근데 자동 정제소가 없다, 없는 레벨이다 이러면 인구수 12를 가스에다 할당해야 돼. 그럼 엄청 쪼달려요. 아무튼 이 타이밍에 병력 하나 지어주고, 자, 병력 하나 지었으면은 바로 군수공장 하나. 여기서 이제 일꾼을 해병을 뽑고 나서 그 테크를 올리는 사람이랑 안 뽑고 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초반 공세가 온다 이러면은 무조건 해병을 찍는 게 낫겠죠. 공세가 빨리 오는 맵은 노바보다 공세가 빨리 와요. 그러면 쳐맞고 있어야 돼요. 그냥 막고 있다가 노바를 잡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분은 하고 싶은 대로 하시길. 자, 그래서 아무튼 이번에 강자 1편인데 노바는 빌드별로 설명을 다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카이테란이 아닌 이상은 바이오닉 노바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토스죠. 자, 그러면 이번에 다룰 바이오닉 노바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일단은 멀티 먹어주고, 참고로 대다수의 상황에서 초반 공세가 오잖아요? 그러면 해병 하나에 보호막 하나만 딱 깔아주면 다 막을 수 있어요. 조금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하면은 돌연변이에서 저글링이 온다, 복수자 이러면은 못 잡을 수 있는데 그거는 돌연변이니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
참고로 자동용에서가 뚫렸으면은 가스부터 뽀개고 가스부터 지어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건물 짓는 건 그냥 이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짓는 거예요. 별 이유 없습니다. 그리고 무기고 하나는 노바 업글 찍어야 돼서 필수입니다. 노바 업글 찍어주고, 노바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노바 은신 상태에서는 Q는 그 저격을 날리고 200 데미지의 저격, E는 파괴드론을 던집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파괴드론은 이제 구조물 추뎀이 엄청 높아요. 기본 데미지가 200, 구조물 추뎀이 400이라서 삼지 타워 같은 거 깰 때 편합니다. 공항용소 2개 지어주고요. 저는 항상 내가 쓰고 싶은 생산 건물은 F4, 그리고 공방업은 F5 이런 식으로 해놓습니다. 왜냐면은 노바는 부대지정 2번이랑 3번을 써야 돼. 안 쓸 수가 없어. 왜냐면 스킬을 안 쓰면은 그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부대지정을 제일 안 쓰는 게 바이오닉 노바예요. 이 무기고는 그냥 테크 올리려고 찍은 거니까 공방업 같은 거 안 눌러도 됩니다. 돌격 노바는 이런 식으로 Q는 지상 광역 데미지 스킬이 있고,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E는 전멸인데 전멸을 쓰면은 쉴드가 생겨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쉴드 양이 기본적으로 200이나 됩니다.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몸빵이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반드시 해내죠.
이 Q는 경장갑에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경장갑 잡는데 아주 좋아요. 경장갑 해결사입니다. 그리고 밤까마귀는 어떤 상황이든지 씁니다. 이거는 힐러이자 딜러이자 탱커이기 때문에 슉슉 슉 슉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슉 이런 식으로 이제 노바만 잘 활용해주면은 저렴하게 그 공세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근데 나는 컨트롤이 잘 못해 이러면 그냥 방어드론 2개 까시면 돼요.
명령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면 안 쓰고 막아져요.
여기는
타이밍에 밤까마귀 하나. 좀 일찍 찍어도 되고 이 부분은 취향입니다.
프로답게
밤까마귀는 부대지정 2번에다 놓을게요.
가고 있
밤까마귀가 제가 생각하는 협동전 사기 유닛 top3 안에 들어갑니다. 만능이란 말은 밤까마귀를 위해지. 그리고 노바 이거 업글 찍어주고요. 이게 노바 업글이 되게 늦게 열려요. 14레벨인가 열리는데 안 열릴 경우에는 조금 불편해질 수 있다는 점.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이제 패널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방어드론은 100원을 주고 쉴드 200짜리 스킬을 여러 번 쓸 수 있는 방어드론을 갑니다.
이게 가성비가 미쳤어요.
듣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보면은 맞으면은 맞는 거에 반응해서 스킬을 까는데, 스킬을 기본적으로 8번을 쓸 수 있는데 도중에 mana가 차기 때문에 9번 정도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탄두 장전 완료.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뽑으면은 그냥 방어력 체력 1000에서 2000 정도 생긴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핀 공습. 이게 사기 패널 중 하나인데 돈만 주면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런 식으로 원하는 그 경로에 있는 유닛을 공격하는 공습을 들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그리고 세 번째는 수송입니다. 그냥 이동기예요.
명령대로.
근데 쿨 타임이 생각보다 길기 때문에 좀 뭐라 그러지, 아껴가면서 해야 된다는 점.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공습은 엄청 짧아요. 쿨 타임 30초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런 식으로 아군이 밀린다. 그럼 공습 한 번만 뿌려주면 돼요. 700원을 주고 공세 하나를 지를 수 있습니다. 미친 가성비예요. 이번에는 bionic이 핵심이기 때문에 bionic을 좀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이 타이밍에 궁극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은 노바의 핵은 광역 데미지 600을 입힙니다.
처리 대상 확인. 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엄청나게 넓은 범위. 그리고 돌격 모드는
소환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게 자꾸 이게 이게 스킬 설명이랑 그 뭐지?
굳건한 방어.
확인했습니다.
유닛 설명이랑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대본이 없고 생각하는 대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튼 돌격 모드 궁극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분신 하나 뽑는데 분신이 센 것 같으면서 약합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아군이 동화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자, 아무튼 아까 하다 말은 유닛들에 대해 설명드리자면은 해병은 만능인데 몸빵이 약해요.
동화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노바 유닛 중에 제일 몸빵이 약합니다. 체력이 150밖에 안 돼요.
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0이라, 기본 방어력이 0이라서 생각보다 엄청 잘 죽습니다, 진짜.
방금 뭐라고 하셨죠?
그리고 공격력은 쓸만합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요럴 때 이동기 써주고요. 그리고 불곰은 이제 그 높은 체력과 무난한 공격력을 갖고 있는데 그냥 쓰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자기가속 탄환도 있어요.
동화 분쇄자가
요런 느낌. 그러니까 충격탄이 공속을 줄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유지력에 도움이 됩니다. 유령은 부대지정 3번에 넣어주고, 유령은 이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비싸기는 엄청 좋은데 가성비는 나쁘지 않은 유닛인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동화 분쇄자가 감지되었습니다.
사면발 저격이라는 스킬이 갖고 있어요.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사면발 저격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생체 유닛한테 200이 넘는 피해를 순식간에 입혀버립니다.
알겠다. 정보 뽑았다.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유령 한 명당 그 정도 피해를 입히니까 혼종을 굉장히 잘 잡아요.
여기는 노바. 다시
그리고 EMP는 뭐 그냥 EMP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게 극한 상황으로 갈수록 잘 안 쓰이는 것 같으면 쓰이는데, 왜냐하면 전투진영 같은 게 몰려올 때 골리앗으로 막는 거 아니면 무조건 EMP 써야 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면 밤까마귀로 막든가. 이 bionic build의 특징은 그냥 컨트롤이 편하다는 점. 이렇게 뭉쳐다니면서 그냥 싸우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단점은 이제 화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다른 빌드에 비해서. 그리고 유닛 소모가 꽤 잦다는 점. 그래서 그만큼 방어 드론을 잘 써줘야 하는 빌드예요. 그럼 이 타이밍에는 밤까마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밤까마귀는 항상 등장할 거니까. 밤까마귀는 이런 식으로 터렛을 지어서 몸빵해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추미를 깔아서 딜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힐도 갖고 있고요. 개사기입니다.
끝난 일.
요때 EMP 쓰면은 쉴드 다 날라가죠. 그리고 녹죠.
뭐라고 하셨죠?
이게 밤까마귀의 그 사기성을 보여주려면 공중공세가 왔을 때 뭉쳐있는 데에다 포식자 미사일을 쏴봐야 하는데, 그래서 bionic build의 기본적인 싸움법은 그냥 어택당입니다.
방금 뭐라고?
새로운 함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먼지로 만들어주지. 여기는 노바. 든든한 지원.
기본적으로 노바는 싸울 때 이렇게 방어 터렛을 앞에서 깔아주고 때리는 포지션을 기본적으로 취합니다. 왜냐면은 그래야지 내 귀중한 병력이 안 죽으니까.
듣고 있습니다.
주로 탱킹은 노바가 서요.
듣고 있습니다. 끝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노바는 죽었다 살아나면 그만이거든.
뭐라고 하셨죠?
제가 이제 그 초보자분들한테 이제 bionic build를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쓰기가 편해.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막 유닛이 막 죽는다 이러면 그냥 다 갖다 쓰는 게 맞습니다.
방금 뭐
아, 그리고 이거 노바 네 번째 스킬에 대해 설명을 안 드렸는데, 노바가 죽으면 돈 주고 살릴 수 있어요.
잘 들립니다.
노바는 생명체가 아닙니다.
끝난 일.
bionic의 핵심은 방어 드론이에요. 다른 빌드는 안 맞아. 싸움할 때 엔간하면 안 맞는 상황을 유도하고 싸우는데 bionic은 맞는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패널들을 마음껏 쓰면서 싸운다. 이게 노바의 전투 방식이라 보면 돼요. 이 표벽 하는 소리가 이제 유령 스킬 쓰는 소리인데, 이 스킬 쓰는 맛 때문에 쓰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보면은 관리 조금만 해주면은 유닛 3마리도 안 죽죠. 노바 죽었네? 괜찮아. 핵은 떨어질 때 약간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쓰는 게 좋습니다.
이 핵은 피하는 게 좋을걸?
잘가 얘들아.
프로답게.
참고로 노바의 스킬은 다 예측해서 써야 돼요. 기본적으로 조금 엄청 엄청 예측할 필요는 없고, 근데 이런 식으로 병력과 패널 그리고 노바를 나눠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사실 병력을 반으로 쪼개면 되는 문제인데 그거는 뭔가 마음이 내키지 않고. 아, 그리고 뭐다? 패널에 돈 든다고 아까 설명했는데 패널에 돈이 들기 때문에 자원관리를 잘해야 된다. 자원이 남아 돌았네요.
자기를 얻고 난 후.
근데 아마 따라해보시면은 좀 해병이 좀 많이 죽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해병이 진짜 생각보다 약하거든. 그치만 이게 그 어택당을 찍었을 때 제일 편한 빌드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부대지정 1번은 노바, 2번은 밤까마귀, 3번은 이제 빌드에 따른 특수 유닛을 쓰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노바 강좌는 1편은 여기까지인데, 노바는 제가 말했다시피 강좌를 여러 개로 나눌 거예요. 한 번에 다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다른 사령관들은 다 설명할 수 있었냐? 아닙니다. 하지만 뭐다? 노바는 내가 애정하기 때문에 여러 편 찍을 거다. 올리는 것도 내 마음이다 이 말이야. 아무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릴게요. 민바! 끝!